수험번호 5번 딘세이버 예비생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러 공방에서 주물 보조 일을 했더군요.
네! 보조 일을 하면서 제대로 배운 건 아니지만 실베리온 병사님을 보면서 사격 훈련과 체력 단련을 해왔습니다.
스스로 훈련을 해왔다니 대견하군. 그래서 무기도 소총인가?
네! 실베리안 프론트를 그대로 재현했습니다.
재현했다고? 수공예? <laughs> 실베리온 병단을 동경하나 보군.
동경보단 존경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딘군은 실베리온이 소실되기 바로 직전에 구출되었지.
네, 수신학원에 은혜를 입었습니다. 수신학원을 위해 뭐든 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고마워. 하지만 세상을 위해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구나.
세상이요?
세상을 복원하는 것, 그게 수신학원의 건립 이념이란다.
아니요. 오직 실베리온과 수신학원을 위해서만 싸울 겁니다.
그런 사사로움을 앞세운다면 탐사자로서 실격입니다. 더 큰 뜻을 두기 바랄게요.
딘군, 누구나 어느 정도 아픔을 가슴에 담고 살아가네. 과거를 뛰어넘어 자신을 증명하길 바라네. 꼭 수신학원이 아니더라도 친구를 사귀고 의지하게. 서로 성장하고 믿음을 쌓고 협력과 신뢰를 배우게.
아시잖아요. 전 케인이에요.
출신 따위가 세계복원과 무슨 상관이란 말인가?
네가 존경하는 실베리온 병단이 강했던 이유도 신뢰로 무장했기 때문이지. 서로 간의 신뢰가 있기에 목숨도 던지는 거라고. 탐사자에게도 마찬가지야. 서로 기대어 의지할 신뢰가 필요하다고.
만약 그런 친구가 생긴다면 제 목숨을 걸고 지키겠어요. 더 큰 뜻, 지키고 싶은 사람.
수고했어요. 이만 나가도 좋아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각자 얘기들 나누게나. 내가 바로 정리하겠네.
케인가의 손개라면 확실히.
어쩌겠나. 혹시라도 불미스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선생들이 잘 살펴봐 주게.